어센션이요? 어... 저 밴 안 했어요. 굿나잇은 어... 중요하다고? 그러면 이거 밴해. 이거 밴하고 음... 이거 밴하고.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드디어 드디어 바꿔줬습니다, 형님들. 테란 유저분들, 이 작가, 아, 네, 죄송합니다. 그 진짜 힘든 시간 잘 견뎌내셨습니다. 진짜 너무나도 전 시즌 맵, 너무나도 진짜 너무 빡치는 그 맵들밖에 없었었죠. 예, 뭐 링링, 벤젠, 플라즈마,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진짜 뭐 테란 입장에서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맵들 드디어 바뀌었습니다. 자, 이번에 바뀐 맵들에 대해서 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존 맵들, 예, 기존 맵들 이클과 폴리포이드가 똑같이 이제 들어왔고요. 이클과 폴리포이드는 요즘에 에이에스엘이나 다양한 대회에서 어, 밸런스가 많이 좋고 확실히 많은 유저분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자, 이 맵에 대해서는 딱히 뭐 제가 추가적으로 뭐 변동사항 없이 다들 아시는 요즘에 거의 국민 맵처럼 많이 하는 맵 이클과 폴리는 제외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반가운 소식이네요. 우리 또 국민 맵, 자, 투혼이 또 다시 왔습니다. 예. 그리고 테란 유저분들한테 정말 좋은 소식은 뭐냐? 사 인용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테란은 삼 인용, 이 인용 솔직히 좀 짜, 짜증나거든요. 많이 짜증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테란한테 좋은 소식. 자, 일단 이번에 추가된 맵 어센션, 라르고, 리볼버, 굿나잇이라는 하나, 둘, 셋, 네 개 맵에 들어왔거든요. 또 지금 현재 활발하게 대회가 진행되고 있는 에이에스엘 맵 네 가지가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은 자, 어센션부터 바라보죠. 어센션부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어센션을 하기 싫어도 해야 돼요. 그치만 테란 유저분들 어센션 하지 마십시오. 자, 왜 하지 말라는 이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어센션 같은 경우는 삼 인용 맵이에요. 일단 미네랄이 굉장히 많습니다. 미네랄이 이제 본진 열덩이, 열덩어리지만 이제 짜투리 미네랄이지만은 열덩어리고요. 또 이제 마당도 여덟 덩어리거든요. 짜투리 미네랄이지만은. 자, 그렇기 때문에 초중반 펌핑이 엄청나요. 글은 즉슨 저그전은 좋지만은 토스전에서 토스가 펌핑을 받을 가능성이 엄청 높다는 거죠. 그리고 자, 예를 들어 토스가 일단 러시거리가 굉장히 멉니다. 이 맵 같은 경우는 거의 서킷이나 뭐 폴리포이드 대각 느낌이에요. 그냥 가로 세로가 가로 세로가 거의 대각 느낌이기 때문에 치즈는 토스가 그냥 대놓고 생더, 생더블 꽂는데 입구도 좁아요. 입구도 여기 조그만 짜투리 입구, 블루스톰 입구 아시죠? 짜투리 입구에서, 예, 짜투리 입구에서 가는데 여기서 zealot이, zealot이랑 probe랑 시간 벌면은 갑자기 dragoon 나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맵은 토스가 그냥 맘, 놓, 맘 놓고 진짜 생더블 해도 테란이 치즈를 가기가 빡세요. 근데 그렇다고 어 그럼 전진 barrack 하면 되지 않나요? 예, 안 됩니다. 이 맵 선게이트도 오질나게 많이 합니다. 너무 토스한테 두드려 맞고 있는 여러분들, 이 맵은 토스가 뭘 해도 좋은 맵이에요. 뭐 점센션? 와, 점중이 형이 이 맵에서 점센션이라고 불려요. 그러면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점센션이라 불리면 왜 점센션이라 불리겠습니까? 그만큼 토스가 이 맵에서는 너무 좋기 때문에, 김윤중이기 때문에, 김윤중이 이 맵에 자신 있다는 거는 그만큼 토스가 유리하다는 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맵은, 근데 저그전도, 자, 이번 최근에 에이에스엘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최근 에이에스엘. 자, 예를 들어서 김지성 대 조일장. 김지성 생더블 출발했고 overlord까지 땄습니다. 테란한테 뭐 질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치만은 조일장? 아, 조일장이 운영 잘하는 거 맞아요. 잘하고 엄청 제 현존하는 S급 저그 중에 한 명입니다. 하지만 이 맵은 스타팅 저그가 스타팅만 어떻게든 가져간다? 사가스가 공짜고요. 그리고 바로 온 멀티가 전 멀티가 다 가스 멀티이기 때문에 테란이 나중에 정말 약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맵은 메카닉 맵이에요. 저그전을 했을 때. 솔직히 bionic은 진짜 미친 듯이 잘하지 않는 이상은 좀 빡세고, 메카닉을 했을 때 펌핑을 받을 수 있어요. 왜? 온 멀티가 다 가스 멀티이기 때문에 메카닉을 하면서 운영하면은 그래도 조금 더 이제 유익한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맵 같은 경우에는 테란 입장에, 테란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저는 밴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게이머 같은 경우는 이 맵을 밴하면 안 돼요. 왜냐면은 저는 생계형 비제이기 때문에 이걸 해야 되지만은 여러분들은 취미로 하시고 있는 형님들, 우리 친구분들 어센션 하지 마세요. 아, 아, 그 작가 같은 맵 안 해. 이렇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굿나잇 보시죠. 굿나잇. 자, 일단 굿나잇. 아, 이 맵 일단은 테란이, 테란 이제 저그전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장점이 있어요. 마당 입구가 다 막힌다. 마당 입구가 막힌다. 일단 열한 시 나오면 안 좋아요. 열한 시 나오면 왜 안 좋냐면은 밖으로 나와요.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열한 시는 솔직히 조금 이클립스 심시티가 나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음, 열한 시 빼고는 일곱 시, 다섯 시, 한 시는 스무스하게 투서플 원배럭으로 막히거든요. 그리고 이 맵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무난해요. 약간 서킷 느낌의 이제 그 서킷 느낌의 뭐 폴리포이드나 서킷 느낌으로 어, 미네랄 멀티 다음 가스 멀티. 자, 그 대신 네 번째 멀티가 좀 먹기 빡세지만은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센터에 지형도 있고요. 그리고 이 터렛도 이 다 박히는 건 아니지만은 군데군데 박힌다는 점. 군데군데. 어, 무난한 맵이에요. 그냥 딱히 막 유불리 크게 없이 막 무난하고 약간 흔들기 좋은 맵, 약간 dropship이라든지 약간 삼땡이를 이렇게 본진에서 또 공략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토스전을 했을 때 약간 dropship이라든지 쓸 수 있고. 근데 저는 이 맵이 약간 테란 대 저그일 때 좀 짜증나는 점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다섯 시 대 저그가 다섯 시고 내가 한 시야. 오버 원서치가 오잖아요. 이렇게 다섯 시로. 이렇게 이제 다섯 시에서 한 시로. 그럴 때 이제 뮤, 뮤짤치기가 좀 좋긴 해요. 약간 미네랄 뒤로 마당에서 약간 어디 자리였지? 일단 제가 최근에 본 거는 열한 시 자리에서 미네랄 뒤로 계속 갔거든요. 에스씨비가. 터렛을 자기가 순간 잘못 지었으면은 이 에스씨비가 개 멍청해가지고 미네랄 뒤로 갑니다. 미네랄 뒤로. 짤 막기가 조금 버거울 수도 있습니다. 그치만은 정말 무난한 맵 중에 하나라서 어, 테란 유저분들은 굳이 밴 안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예. 어, 뒤로 약간 미네랄 뒤로 가는 것만 좀 짜증나는 것 뿐이지, 그거 말고로는 어, 크게 막, 어, 막 변수가 크거나 그런 맵은 아닙니다. 그리고 약간 팔 barrack 하기에는 조금 이제 전진해서 지어야 돼요. 이게 지어지는 데가 있고 여기가 다 지어지는 건 아니에요. 이런 데 보시면은 지형지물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다 건물들을 다 지을 수는 없어요. 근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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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혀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그러니까 막 아 진짜 테란이 좋다 이런 맵은 아니지만은 어 나쁠 건 하나도 없다. 어 나쁠 건 하나도 없습니다. 굿나잇. 그래서 저는 이 맵은 그냥 난 자신 있다 하면 하면 되고, 아 근데 난 별론데 하면은 안 해도 되고, 그냥 테란 유저분들은 이 맵은 밴 굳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제 라르고 보겠습니다. 라르고. 자, 라르고 같은 맵은 일단은 엄청 넓죠. 예, 지형이 엄청 넓고, 그리고 삼땡이를 먹었을 때 언덕에서 내리 꽂는 느낌이에요. 근데 일단 이 맵은 토스전 할 때 일단 vulture 쓰기가 굉장히 좋아요. vulture를 쓰기가 좋은 게 뭐냐면 일단 센터가 텅텅텅 텅텅 다 뚫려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이제 사방에 다 뚫려 있죠. 사방에 유닛을 돌릴 수 있는 데가 많아요. 유닛을 돌릴 수 있는 데가 많기 때문에 이제 vulture를 잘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할 수 있는 맵이에요. 그리고 저그 유저. 저그 유저가 overlord 놔둘 데가 앞마당밖에 없어. overlord를 놔두고 싶은데 앞마당밖에 없고, 그리고 지형지물이 없기 때문에, 자, 지형지물이 없기 때문에 뮤, 뮤탈로 시간 벌기가 솔직히 빡세요. 저그 입장에서는. 이 맵이 약간 뭐 어센션이나 다른 맵처럼 뭐 지형지물이 있고 약간 지형이 좀 짜증나는 맵들에서는 시간을 벌 때, 저그 유저들이 시간을 벌 때 그 시간을 벌기가 힘든 맵이에요. 진짜 순수 실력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저그 유저가 좀 싫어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테란 유저한테는 굉장히 괜찮아요. 근데 약간 단점은 있어요. 단점은 뭐냐면은 앞마당 입구 안 막힙니다. 좁힐 수밖에 없어요. 근데 다섯 시는 막혀요. 투서플, 투서플, 원배럭으로. 근데 여기는 뭐 삼서플로 막을 수는 없잖아요. 삼서플은 테란한테는 개손해거든요. 투서플하고 약간 optimizer 느낌으로는 막혀요. Optimizer 느낌으로. 근데 뚫려 있다는 거. 그리고 약간 링쇼브에 조금 취약할 수가 있다. 어, 왜냐면은 이 맵이 저글링을 던질 때가 많거든요. 이 딱 보시면은 command 짓고 서플을 지어도 저글링이 펼칠 때가 많아요. 발링이 왔을 때. 발업 저글링이 왔을 때 저글링 펼칠 때가 많기 때문에 약간 링쇼브에는 조금 취약할 수 있으나 터렛도 잘 지어지고 뮤탈 맞기에는 조금 더 다른 맵보다는 수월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저그전에서는 테란이 나쁠, 나쁠 건 없고요. 그리고 토스전도 어, 미네랄 멀티 이후 삼, 이제 사룡이가 가스 멀티고, 그리고 vulture 쓰기가 정말 괜찮고 dropship이랑 vulture를 잘 활용하는 수 있고, 그리고 터렛을 다 바꿀 수 있기 때문에 터렛을 약간 여기 이쪽, 이쪽만 이 앞마당 살짝 앞쪽만 안 박히는 거지 온 멀티에 터렛을 다 박을 수 있기 때문에 온 건물을 다 지을 수 있거든요. 센터에도 서플, 서플, 뭐 터렛 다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맵은 테란한테는 어, 괜찮은 맵이에요. vulture를 좀 좋아하는 사람들이나 dropship vulture를 좀 좋아하는 사람들은 토스전한테는 특히 더 괜찮을 수 있고, 저그전도 저그가 시간 벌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그전도 게임하기가 굉장히 수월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란 유저분들은 이 맵을 하는 거를 약간 선호하셔도 될 거예요. 왜냐면 센터가 개방이고. 자, 마지막 자, 리볼버 맵, 리볼버 맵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리볼버 맵 같은 경우에는 본진 미네랄이 일단 열 덩어리예요. 근데 짜투리 미네랄 천오백 미네랄이 열 덩어리가 아니라 하나는 천오백이 아닙니다. 자, 근데 이 맵 같은 경우는 세로가 무진장 가깝습니다. 세로가 세로가 진짜 그냥 코앞이에요. 진짜 뭐 잠깐 한번 어, 탱크랑 marine vulture 한번 나가볼까? 그럼 바로 앞마당이에요. 일단 세로가 진짜 가깝고 가로나 대각은 그렇게 멀진 않습니다. 그치만은 이 맵의 장점은 일단 토스전은 솔직히 말씀해서 말씀드려서 도, 좋아요. 왜냐면 이 맵이 수비 지향적 맵이에요. 수비 지향적 맵. 마당이 언덕이잖아요. 어, 마당이 언덕이 이게 토스도 저그전 할 때 진짜 좋고, 어, 테란도 토스전 할 때 약간 역상성 맵, 역상성 맵 느낌으로, 네, 역상성 맵 느낌이에요. 왜냐면은 테란이 토스전 할 때 좋고 토스가 저그전 할 때 좋고, 근데 저그가 테란전 할 때 장단점이 있어요. 장단점이 있어요. 장단점이 뭐냐? 세로. 세로 했을 때, 일단 세로 했을 때 테란이 팔 barrack 했을 때 엄청 좋긴 해요. 팔 barrack 했을 때의 경우. 근데 팔 barrack을 만약에 막혔거나 그냥 one barrack 더블 출발했을 때 세로가 뮤탈 경로가 진짜 가깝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삼 hatchery build를 잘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하도 게이머가 투 hatchery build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리고 요즘 또 그 작같은 build가 있지 않습니까, 형님들? 요즘 저그의 시대. 왜 저그의 시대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그 미친 껍데기 울트라 그냥 어? 그 어? 떡두꺼비 그냥 sunken만 받고 뮤탈만 쓰면서 떡두꺼비 나오는 build. 그 맵 최적화 맵이에요. 그 맵 최적화 맵입니다. 이 맵이. 이 맵이 그 떡두꺼비 최적화 맵이에요. 왜 최적화 맵이냐면 설명해 드릴게요. 마당이 언덕이에요. 마당이 언덕이라는 것은 수비하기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마당이 여기에 좁은 입구가 있고요. 여기가 넓은 개방형 입구인데, 자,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열한, 저그가 열한 시예요. 테란은 일곱 시예요. two barrack 아카로 시작합니다. two barrack 아카로 시작하고 이제 one barrack 더블 이후 two barrack 아카로 시작하고 삼 barrack tech를 해요. 근데 저그는 투햇하고 삼 hat을 여기다 지어요. 삼 hat을 여기다 지어요. 그 다음에 chamber를 올립니다. sunken 짓고 뮤탈로 짤짤 쳐요. 어? 테란? 수비적으로 하네? 삼 barrack tech 빨리 타는구나. 어? 그러면 나는 tech 빨리 타고 뮤탈 올인 안 해. 난 sunken 좀 지으면서 여기만 어떻게든 수비해요. 저그는. sunken 지으면서 어 나 업그레이드하고 그냥 sunken 뮤탈만 할게. 뚫을 수가 없어요. 뚫고 싶은데. 뚫고 싶은데 뚫을 수가 없어요. 언덕이라서. 그렇다고 옆으로 가자니 좁아요. egg가 있기 때문에. egg가 딱딱 딱딱 네 개 있거든요. 내가 뚫고 싶은데 뚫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맵은 수비형 맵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맵 같은, 근데 장점은 있습니다. 장점은 있어요. 가스가, 마당 가스는 다 사천이라는 거. 사천이에요. 사천. 다 오천이었으면은 진짜 개씹사기 그냥 어? 어 오천이었으면은 그냥 말도 안 되는 개씨 그냥 욕해야 돼요. 욕해야 돼요. 그치만은 가스가 사천이라서. 그리고 물론 장점은 있습니다. 마당 가스가 탱크로 닿지만은, 근데 요즘 누가 어? 요즘 탱크 build 잘 못하거든요. 예. 탱크 build가 탱크 여기서 가가지고 삼 탱크가 쏘는 거는 요즘엔 저그전에서 상상을 못해요. 요즘에는. 왜냐하면 뮤탈한테 그 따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반면으로 생각할게요. 이제 세로가 아니고 막 가로나 대각일 경우 그때는 약간 자리를 많이 탄다. 리볼버 같은 경우는 좀 자리를, 저그전 같은 경우에는 자리를 많이 타고 장점은 있어요. 미네랄이 많기 때문에 미네랄 빨로 turret을 좀 많이 지을 수는 있긴 해요. 약간 뮤탈 맡기기는 좀 빡세긴 하지만은 turret을 많이 지을 수 있고 병력이 좀 많이 나온다. 그리고 멀티가 다 가스 멀티이기 때문에 따닥따닥 다 붙어있기 때문에 멀티 먹기가 좀 수월하다. 수비하기가, 멀티에 수비하기가 좋다. 그러면은 반면으로 생각하면은 저그는 수비만 하면서 defiler 뽑고 울트라만 띄우면은 필승한다.
근데 토스전은, 근데 물론 이건 있어요. 토스전은 게임하기가 진짜 편해요. 왜냐면은 수비하기가 편하고 삼가스 먹기가 좋기 때문에 어, dropship 쓰기에도 좋고, 토스전은 진짜 괜찮아요. 토스전은 이 맵은 버티고 버티고 버티면 이깁니다. 테란이 저그전에서는 좀 짜증나는데 토스전은 진짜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나는 좀 토스전이 좀 짜증나고 저그전은 좀 편하다 그러면 해도 돼요. 예, 이 맵은 약간 역상성 맵이다. 역상성. 네, 토스전 이제 테란이 토스전은 편한데 저그전은 어렵고, 토스가 저그 이제 테란전은 어려운데 저그전은 쉽다. 역상성 맵. 그래서 저는 이 맵은 어, 여러분들한테는 약간 토스전을 좀 짜증나 하면 하고, 저그전이 나는 저그전이 많이 어렵다 그러면은 밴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이제 영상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나 어, 어, 물어보고 싶은 점 있으시면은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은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또 이거 리뷰, 오늘 새 시즌에 맞이한 만큼 이거 리뷰 영상 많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마왕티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내가 열두 시고 상대방이 네 시예요. 생더블 캐리어. 테란 이렇게 나가야 돼요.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나가야 되고 이렇게 나가야 돼요. 캐리어 왔다 갔다. 어? 일로 와? 어? 나 짤짤 치고 너 본진 갈게. 나 짤짤 치고 너 본진 갈게. 나 짤짤 치고 너 본진 갈 건데? 그냥 아씨, 마우스 던져요. 마우스 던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맵은 밴을 하세요.